거기 속하는지 한번 손가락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그런 것 같다라면 바로 손가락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 심사숙고하지 마시고요. 자, 일 번, 너무 자주 결심하지만 실패를 반복한다. 두 번째, 무엇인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지 못하면 불안하다. 세 번째, 결심을 실천으로 옮기는 구체적인 방법이 없다. 네 번째, 나 자신에게 자주 실망한다. 다섯 번째, 이따금 결정장애가 있다고 생각한다. 여섯 번째, 어떤 계획이나 목표를 세우면 흥분되지만 포기할 때가 많다. 일곱 번째, 작심삼일로 포기했던 기억이 자주 있다. 여덟 번째, 무언가에 몰입했을 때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설명할 수 없다. 아홉 번째, 언제든지 결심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다. 열 번째, 힘들고 어려울 때 떠올리는 나만의 격언이나 말씀이 없다. 열 가지의 문항입니다. 다 손가락으로 체크하셨나요? 네. 세 개 이하는 결심 중독으로부터 자유로운 수준이고요. 다섯 개 이하는 경미한 수준입니다. 일곱 개 이하는 보통 수준이고요. 예, 여덟 개부터 열 개는 중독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삶에 아무런 도전도 없이 그냥 그저 단순히 결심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어, 세 개 이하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네. 다섯 개 이하. 마음의, 마음의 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다섯 개 이하. 제 눈에 안 보이지만, 네. 일곱 개 이하. 예, 눈빛을 보니까 웃으신 분들도 많고, 자, 여덟 개부터 열 개는 예, 손 들지 않겠습니다. 이분들은 왜냐하면 환자이기 때문입니다. 아, 결심 중독증 환자들은요, 끊임없이 결심을 해요. 왜냐하면 결심만으로 나쁜 습관이 모두 사라진 것만 같고 결심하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결심 중독이라는 책도 나왔는데요. 그 책에서는 결심 중독에 빠진 사람들을 마치 타조와 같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타조는요, 사자에 쫓겨서 압박감을 느낄 때 더 빨리 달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멈춰서서 모래에 얼굴을 쳐가, 쳐박아 버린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모래 깊숙이 머리를 박고 자신이 쫓던 사자가 보이지 않으면 사자로부터 탈출했다라고 믿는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도망가야 되는데 당장 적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안도감을 느낀다는 거죠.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라온 사자에게 처참하게 잡아먹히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타조가 머리를 박고 사자를 못 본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닌 것이죠. 결심 중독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심한다고 나쁜 습관이 고쳐지거나 삶이 변화되는 것이 아닌데 결심만으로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나쁜 습관들이 고쳐졌다고 믿거나 삶이 변화되었다라고 믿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결심 중독이라는 병은 소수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이라면 모두가 겪고 있는 병이, 병입니다. 뭐 병이라고 하니까 아픈 사람 취급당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듣기 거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굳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주 일상적인 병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병은 누구에게나 있는 일상적인 병이기 때문에 병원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타조가 사자에게 잡아먹히는 장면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현재의 수준에 머물기만을 원한다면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그러나 결심 중독을 극복하지 못하면 우리는 게으름과 합리화에 빠져서 어떠한 성장도 삶의 변화도 절대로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정말로 성장을 원하십니까? 정말 어떠한 삶의 변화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반드시 결심 중독에서 벗어나야 돼요. 고치지 못한 그 나쁜 습관과 그 죄라는 사자에 사, 잡아먹혀서 도저히 건너지 못할 그 강을 건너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역시나 이 병을 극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타자와 같은 위험에 처해 있기 때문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굶주림에 우는 사자와 같이 어떻게 해서든 삼킬 자를 찾기, 찾기 위해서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성도들을 주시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결심 중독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잡아먹힌다라는 거예요. 매주 결심은 하지만 자기 합리화에 빠져 아무런 변화도 없고 영향력 없는 삶에서 이제 좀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 어떻게 해야 결심 중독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배워보게 될 것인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요, 이스라엘의 이 세대들의 요단강 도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일 세대들은요, 가나안 정탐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의심하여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결심 중독자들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과 상황이 어려워지면 하나님과 모세를 늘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칠 때에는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결심해요. 다들 알고 계시듯이, 그러나 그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환경과 상황이 또 어려워지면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기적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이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결심을 하지만 다시 환경과 상황이 어려워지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이스라엘 일 세대들은요, 결심만 있고 삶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인가 삶의 변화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밥을 해먹지는 못하고 차려진 밥상에서만 밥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일 세대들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널 때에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갈라놓은 홍해를 건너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아멘. 이스라엘 세대들은 이미 갈라진, 하나님께서 갈라주신 이 홍해 바다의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극적인 믿음의 행동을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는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주실 때 그들이 역시나 뭔가 하나님께 극적인 믿음의 행동을 보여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그래서 주신 거예요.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요, 이스라엘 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극적인 믿음의 행동을 보인 적이 거의 없어요. 다시 말하면 말씀 따라 산 적이 별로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을 것으로 그들에게 그, 이 먹을 것으로 그들을 시험하려고 계명을 주셨는데 계명을 주잖아요, 그렇죠? 다음 날에 음식을 남겨놓지 말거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다음 날까지 음식을 남겨놓거나 또는 일곱째 날에 음식을 구하러 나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탄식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라면서 탄식하셨어요. 뭔가 대단한 믿음을 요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조차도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일 세대들이요. 결국 백성들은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훈련이 안 되어 있으니까 환경과 상황이 어려워질 때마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했던 그 결심이 계속해서 무너졌던 것입니다. 기적을 볼 때만 순종하는 것이 어찌 성숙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일 세대들에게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의심한 죄악으로 인하여, 그 불순종으로 인하여 사십 년을 광야 생활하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심만 하던 일 세대들이 죽고 이제 이 세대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한 첫걸음을 오늘 본문인 이 요단강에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불러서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시작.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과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과 다르죠? 무엇이 다를까요? 과거 일 세대들이 홍해를 건널 때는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동풍을 불게 하사 바다가 다 갈라지게 한 후에 마른 땅을 마른 땅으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와 이 세대들에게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요단을 갈라놓은 상태에서 그들을 건너라고 말씀하시지 않죠. 그렇죠? 과거 일 세대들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일 세대들은 이미 갈라진 땅을 건넜지만 오늘 이 세대들에게는 갈라진 후에 건널 것을 명령한 것이 아니라 요단강이 그대로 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단에 들어서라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다들 알고 계시듯이 이스라엘 이 세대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시기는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곡식을 거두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 요단 강물이 항상 언덕에 넘치도록 범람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세대들에게 극적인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범람하고 있는 강물에 발을 내딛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쉽지 않은 일이죠. 제가 이, 이 저희 집은 약간 산속에 있었었는데 개천을 건너기 위해서 이제 건너는데 장마 때문에 비가 많이 온 다음 날은요, 그, 그 좁은 물, 그 강물도요 건널 수가 없어가지고 발을 내디디면 막 휘청휘청 거릴 정도 굉장히 힘듭니다. 다들 이, 이 저기 홍수 이후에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린 이후에 이 좁은 개천가 건너 보셨나요? 어릴 때 다들 그런 기억이 한 번도 없으시죠? 다 도시에서 사셔가지고, 네, 서울 분들이라서. 네. 제 경험상 굉장히 건너는 것이 힘들어요. 네. 당시 이 범람하고 있었던 강물에 물을 이 발을 내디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과거 그들의 부모님 세대들은요, 하나님께서 이미 홍해를 갈라주셔서 홍해가 갈라진 것을 보고 건넜지만 지금 이 세대들의 상황은 다른 거예요. 지금 눈앞에 요단강이 갈라져 있는 것이 아니라 범람하고 있는 상태를 그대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발을 잘못 내디뎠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들에게 극적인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세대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말씀을 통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단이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을 물가에 잠기자. 십, 네. 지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어떻게 했다고 하죠? 발을 물가에 잠갔다고 합니다. 첫 걸음을 내디뎠다라는 거겠죠? 첫 걸음을 내딛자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십육 절 읽어볼게요. 시작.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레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여미를 향하여 흘러가는 물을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십칠 절까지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첫걸음을 요단강가에 내딛었을 때 흘러내리던 물이 그쳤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역시나 그의 부모 세대들처럼 마른 땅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라고 종종 우리는 기도하죠. 맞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은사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믿음을 얻기까지 의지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할 영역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삶에 아무런 변화도 없이 정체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신앙생활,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 일 세대들의 모습에 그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결심은 하지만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 않는 모습들, 밥상을 다 차려주지 않으면 먹으려고 하지도 노력하지도 않는 모습들, 환경과 상황이 받쳐주지 않으면 원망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모습들, 오늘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모습은 과거 우리가 처음 주님을 영접했을 때 젖먹이의 신앙일 때만 허용되는 모습들입니다. 나쁜 것은 아니면 연약, 연약하니까요. 그런데 그러한 연약한 모습은요, 과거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그 젖먹이의 신앙일 때는 허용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것처럼 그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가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경험했죠. 그러나 신앙의 초창기에는 여전히 나의 자아가 남아있고 옛 모습이 남아있는지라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기가 어려운 시기예요. 신앙의 초창기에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때는요, 확실한 기적과 증거를 보여주셔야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습니다. 신앙이 연약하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초신자들에게 더 많은 역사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다들 초신자 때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렇죠? 처음 주님을 영접하고 믿음이 연약할 때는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굉장히 쉽게 응답해 주시는 것만 같고 놀라운 은혜 체험을 많이 하게 해주셨고 작은 기도의 읊조림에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응답해 주셨어요. 차려놓은 밥상만 먹었다는 겁니다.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셨다라고 우리가 믿었어요. 근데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이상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떤 사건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결심만 하고 도전을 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신 것은 알겠는데, 그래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결심을 하지만 결심한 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일 세대들이 왜 광야로 들어간지 아십니까? 광야에서 그 훈련을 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것도 먹을 것도 구할 수도 없는 그 광야에서, 그 광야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법을 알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따라가는 사는 법을 알게 하기 위해서 광야로 돌려보내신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여전히 젖먹이의 신앙 가운데 머물러 있다라면 우리의 삶은 절대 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결심만 하다 보면 삶의 변화는 일어나지도 않는데 아는 것은 많아지니까 마치 그 앎이 나의 삶을 변화시켰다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나의 삶은 예전과는 변화되었다라고 착각하며 삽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의 모습 중에 어떤 모습을 가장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말씀의 깨달음이 있을 때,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 그런 깨달음이 있을 때 기뻐하실까요? 아니면 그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결심할 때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둘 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깨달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니까 깨달아지는 것이고요. 깨달았으면 정상적인 성도라면, 은혜를 아는 자라면 결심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되는 모습이 언제냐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했을 때예요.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도를 바라볼 때 믿음의 성장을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이 언제 성장할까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나옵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난다는 것은요, 믿음의 시작을 말하는 것이지 성장을 말하는 게 아니죠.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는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언제 성장하냐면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펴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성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 수준까지 성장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안다라는 표현은요, 단순히 지식적인 앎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한 지식을 말합니다. 믿음은 추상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믿음은 이것이다라고 구체화하기 힘들어요. 그렇지만 믿음 생활을 구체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경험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경험하겠습니까? 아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아는 만큼 살아낼 때에 우리의 믿음 생활은 구체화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식은 머리로 아는 것과 경험으로 채워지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꿀이라는 것이 단 음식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꿀이 달달하고 느끼는 것을 어떻게 느끼냐면 먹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경험상 아는 거예요. 먹어보지 않으면 이것이 꿀인지 이 맛이 단지 쓴지 절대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씀의 깨달음이 있어서 결심을 했지만 실제로 말씀대로 살아내지 않는다라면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능력으로 나타나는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능력입니다라고 강단에서 그렇게 선포해도요, 결국 결심만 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절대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심한 후에 말씀대로 살아내야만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자만이 그 말씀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믿음의 성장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한 걸음을 내딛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십일 절에서 여호수아가 선포하죠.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말씀이 앞서가신 것을 목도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말씀이 앞서가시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살아가시다라는 거예요. 온전한 걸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한 걸음이에요. 연약하, 여전히 연약하죠. 그러나 한 걸음만이라도 한번 내딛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을 내딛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과 상황이 한 번에 해결되거나 극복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다들 한 번씩 경험해 보셨잖아요. 정말 믿음으로 도전해서 말씀에 순종해서 한 걸음 내딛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사실 환경과 상황이 한 번에 해결되거나 극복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걸음을 절대 멈춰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세요. 본문을 보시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곧 어떻게 됩니까? 위에서부터 물이 그치기 시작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한 번에 증발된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 범람하던 강물이 한 번에 증발된 것이 아니라 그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첫 걸음에 한꺼번에 물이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말이겠죠. 여전히 그들의 발밑에는 물이 잠겨 있었고 여전히 범람한 물로 인하여 처음에는 전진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이 그칠 때까지, 마른 땅이 될 때까지 요단강 한가운데까지 걸어갔습니다.
결국 언약궤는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기까지 요단 가운데에 굳게 서 있었고 그들이 마른 땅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삶의 현장 가운데 선포되고 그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말씀을 따라 첫걸음을 내디딜 때 때로는 그 문제가 한꺼번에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 때문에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계속해서 그 순종의 걸음을 내디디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계속하고 하고 또 도전하고 또 순종하라는 거예요. 한 번으로 그치는 거니까 한 번 하니까 안 되네. 아니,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 번 한 걸음 내딛었으면 또 순종하고 그래도 안 되면 또 해보고 또 해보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짜 진짜 이번만큼 반드시 내가 극복하리라라고 항상 결심만으로 끝났던 그런 미성숙함을 이 시간 좀 벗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도전할 수 있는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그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기적을 수도 없이 경험했어요. 하나님이 차려놓은 밥상은 이미 많이 먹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만약 할 수만 있다면 좀 밥을 차려서 하나님께 좀 드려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신데, 그죠? 자녀된 도리로서. 물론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영역이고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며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기를 원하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그 믿음의 성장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의 수준까지 살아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온전하지는 않지만 말씀의 수준까지. 말씀의 수준을 우리의 삶과 형편에 낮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여 말씀의 수준까지 살아낼 때에 하나님은 기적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도 다 자연스럽게 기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삶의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오늘 우리 이웃들에게 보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무엇을 결단하시겠습니까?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타조가 사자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모래에 머리를 박는 것이 아니라 그 뒤따라오는 그 사자를 잊지 않고 전력 질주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나쁜 습관과 죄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결심으로 끝이 아니라 결심을 시작으로 나쁜 습관과 죄로부터 전속력으로 벗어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결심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결심만으로 만족하시면 안 돼요. 결심은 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아, 결심은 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입니다. 예. 결심한 것을 지키는 것이 결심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그렇죠? 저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데요. 아, 말씀을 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아, 듣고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뎌, 내디뎌서 아, 하나님과 합력하여 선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더 이상 젖먹이의 신앙이 아니라 딱딱한 것도 먹을 수 있는 성숙하고 성장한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